일본덕후들도 모르는 신기한 일본 문화 top5 바로 시작합니다. 5위. 역 앞 자동 우산 대여 시스템. 비 오는 날 일본 역 앞에선 자동으로 우산을 빌리고 반납하는 기계가 등장. 이 편리함에 다른 나라 사람들은 놀라움과 동시에 약간의 충격을 받는답니다. 우산까지 자동화라니? 생각보다 엄청 신박한 문화예요. 4위. 복고풍 오타쿠 카페 메이드 카페. 일본의 메이드 카페는 복고풍 복장을 한 직원들이 손님을 마치 주인님처럼 극진히 모시는 독특한 공간이에요. 손님들은 현실과 판타지를 넘나드는 이곳에서 특별한 경험을 하는데 외국인들은 이런 서비스 문화의 충격과 신기함을 동시에 느낀답니다. 3위. 가부키 배우의 남성 여성 역할 교대. 남자가 여자 역할을 완벽하게 연기하는 가부키. 진짜 여자처럼 화장하고 움직이는 모습은 외국인들에게는 거의 충격 수준입니다. 전통 문화라지만 너무 독특해서 쉽게 이해하기 힘들죠. 2위. 캡슐 호텔 숙박 문화. 단 방 하나에 몸만 누이는 초미니 캡슐 호텔. 좁은 공간에서 잠을 자는 이 문화는 특히 공간 개념이 다른 외국인들에게 엄청난 충격과 신기함을 줍니다. 1위. JK 비즈니스. 이건 진짜 상상을 초월하는 문화. 때 여고생과 커피 마시며 대화하는 JK 비즈니스라고 해요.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운영되지만 외국인들 입장에선 충격 그 자체입니다. 일본 안에서도 문제시되며 법적 규제를 하중지만 여전히 존재합니다.